저도 우리 어머니가 벌교 회정떡이고 우리 할머니는 외서댁입니다. 그래서 예, 다 외가 진해가가 다 이쪽 동네여서 태백산맥의 그 현장이었고, 여순 때 에, 그때 우리 어머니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나한테 한 이야기가, 어머니가 나한테 사법고시 공부하라고 한 이유가, 야 영길아, 보니까 젊은 놈들 그때 똑똑한 애들 오빠들 언니들 전부 빨갱이로 몰려 죽더라. 그러니까 네가 뭐 노동운동해도 좋은데 네가 안 죽으려면 변호사 자격이 있어야 니를 보호할 수 있다. 이, 이렇게 어머니가 여순 사건을 이야기하면서 했던 말이 참 지금도 생생합니다. 근데 이게 저도 여러분께 죄송하고 오선 의원이나 된 동안 이거 하나를 해결 못하고 왔었는데 진짜 소병철이 들어오니까 이게 해결이, 해결이 됐습니다. 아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오늘 정말 기쁜 날, 예, 우리 이제 드디어 이건 누명을 벗고 앞으로 차근차근 명예를 회복해 가는 후속 조치가 되기를 바라겠고요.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